귀 타는 거 아니지? 귀 타는 거. 귀 타는 거. 우와. 누가 내 욕을 심하게 하나. 이, 이, 이거 막 이런 거 나와도 되나? 부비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에 있고요. 동남아에서는 마사지가 되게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마사지 받을 건데 또 요즘에 제가 귀가 간들간들 해가지고
쓰레기는 제거해야죠.
진짜 이거 ear candle이라고 귀 타는 거 이걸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
쓰레기는 제거해야죠.
그래서 찾아왔습니다. 되게 작은 마사지 샵이에요. 아, 근데 이거 귀, 이거 earcandle? 양초 넣어가지고 깃밥 뽑는 거라고 하는데 좀 무섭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아는 대기 중이고요. 시아는 전신 마사지 받을 거예요?
맞습니다.
네.
저는
아, shoulder.
and
지금 열심히 발 마사지를 받고 계시는 은지혜 양과 맥나연 양.
보미 씨는 여기 뭐 하러 오셨나요?
저 귀 파러 왔어요.
아, earcandle 하러 오셨어요?
네, 귀 파러 왔습니다. 보비고 미안해요. <laughs> 누를 건데요? 무서워요. 오. 오케이? 오케이. 마사지를 해주는 건가? 어, 뭔가 되게 시원하고 좀, 좀 무서워요. 무서운데 어, 뭔가 귀가 I'm very nervous. 기분 탓인지 뭔가 되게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 이 초가 타는 그 소리가 점점 들려요. 어, 긴장돼서 손에 땀나고 있어. 불나는 거 아니지? 어, 씨, 머, 왠지 머리카락 다 탈까봐 무섭다. 소리가 점점 커져. 엄청 짧아졌네. 귀 타는 거 아니지? 귀 타는 거. <laughs> 뭐야, 이렇게 끝난다고? 아, 시원해요. 끝났나?
Do you?
이, 이거 마이?
와, so dirty.
아, 내 눈!
It's yours? All my, mine?
Yes.
Oh my god. 저거 다 내 거래.
No, God!
와, 대박. 대박. 반대쪽. 이게 어떤 원리로 되는 거지? 진짜 궁금하네. 이쪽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다. 또다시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. 따뜻합니다. 따뜻해. 자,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의 깃밥을. <laughs> 나의 기지를 뚠뚠.
아, 내 눈! 아!
오른쪽 귀에서 엄청 많이 나왔대요. 귀가 뻥 뚫린 기분이요.
와우.
끝.